경기 만나보겠습니다. kSClan kSCup Season2 결승전 함께하고 계십니다. 야놀자와 킹펙스의 시즌2 결승전 여섯 번째 세트입니다. 지아와 sOkdO 선수의 경기입니다. 지아 선수와 sOkdO 선수 풀리그에서 한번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때 sOkdO 선수가 2대1로 승리를 거뒀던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분위기를 뺏겼단 말이죠. 결승전 같은 큰 무대에서는, 프로리그 중에서도 더 큰 무대에서는 분명히 한 번의 크랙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분위기라는 게 정말 간과할 수 없는 요소거든요. 그래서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떤 크랙 플레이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여섯 번째 세트 버미어입니다. 9풀로 출발하는 지아 선수입니다. 가스트릭을 통해서 드론을 한 기 더 충원해준 모습이고, 센터 정찰을 통해서 8배럭 여부를 확인합니다. 근데 sOkdO 선팩토리 봤어요? 변수는 6ling이거든요. 그나마 원서치라서 6ling을 타이밍 좋게 볼 수 있는데 6ling이 뛰기 때문에 이거 못해도 SCV 4기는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 ling 숫자 봤어요? 원서치라서 이거 SCV 동원 한번 돼야 되거든요. 앞마당까지 가져가줍니다. 팩토리는 지었고 이거 지금 ling 뛰었거든요. SCV 더 나와야 돼요. 6ling이에요. 물론 9발까지는 아니기는 한데 그래도 여기서 피해를 보면 안 되거든요. 아우, 잘 막았습니다. 오! 비상! 아, 하필 빠진 SCV가 왜 오른쪽 길을 막고 있었어요. 이러면은 SCV 하나, SCV 둘, 아, SCV 둘, marine 하나는 쫓아다니기 바쁘고요. 도망가기 바쁘고, SCV 셋 이러면은 factory 완성이 안 돼요. 대응이 되죠. 근데 저그가 이거 컨트롤 한다고 돈이 450원, 500원까지 남았어요. 이거는 또 이야기가 다르기는 합니다. 저그가 아무것도 안 올라갔어요. 저글링 컨트롤 한다고. Starport 올라가나요? 이거 원평원 스타일도 될 것 같은데요? 상황이? 저그가 노가스였어가지고 상황이 묘해졌습니다. Vulture 속업 찍은 것 속벌이네요. 3hatchery 올려가줍니다. 사실 이게 원원원 했었으면은 Wraith 때문에 Overlord 한 두 기는 그냥 공짜였을 것 같거든요. 속벌입니다. 근데 그것도 있어요. Vulture가 아예 안 보이면 속벌 의심합니다. 입구 막아놓잖아요. 저글링 두 개 나올 겁니다 이제. Vulture가 아예 안 뛰니까 의심을 해요. Vulture가 여기 하나 있었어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시야에 보여줘야지 Vulture가 아 보이는구나 하면서 하는 건데, mechanic입니다. 속벌을 감추면서 올라갈 수 있을까요? Overlord 위치가 좋아가지고 이거 속벌이 크게 도는 게 아닌 이상 direct로 뛰면은 바로 걸리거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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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저글링 나왔어요. 저글링 나왔어요. 아, 근데 이거 대응돼요. 이거 대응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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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요. 봤어요. 다행입니다. 진짜 천만다행이에요. 앞마당 가져가주면서 두 번째 factory로 올라갑니다. 이게 한동안 tech가 안 올라가면서 미네랄이 쌓인 것 때문에 저글링을 한번 찍었습니다. 근데 저글링을 한번 찍었다는 얘기는 드론이 생각보다 부유하게 붙어있지는 않아요 지금. 이러면서 two fac 골리앗 준비합니다. Engineering bay까지 올라갑니다. Spire가 타이밍이 생각보다 빠르지 않아요.
가서 확인하죠. 이거 mechanic인 것을 확인합니다. 저글링 하나가 mechanic 보고는 좀 의미가 있어요. 대응이 되는 거라서. 컨트롤. 속벌은 컨트롤 해주면은 vulture 안 잡힐 수 있죠? 이야, 이거 repair 해야죠. 저글링을 좀 많이 잡아먹었습니다. 18, 지금 20kill이거든요. 도합 4패까지 늘어납니다. 아! 아! 네, repair 했었어야 되는데 드론이 많습니다. 톡 쳐서 마무리됩니다. Mutalisk가 찍혀고 Hydralisk Den이 그 다음으로 준비됩니다. 저글링들이 난입해봤지만 의미 크게 재미를 보지 못합니다. Overlord 하나 끊어주는 선택 너무 좋습니다. 아마나 가스 채취. 골리앗 사거리 업그레이드가 아직 조금 남아서 turret이 지어지긴 해야 되겠는데요. 한두 기는. SCV 두 기까지 잡아줍니다. 곧 있으면 cannon booster 업그레이드가 끝날 거기 때문에 그 타이밍만 좀 기다리면 좀 딱 좋을 것 같은데요. 아, 근데 골리앗이 꼈네요. 불편. Landing 불가. 다시 내려주세요. 이랬을 때 추가적인 멀티를 한 번 정도는 끊어주는 판단이 한번 나올 거거든요. 01업 타이밍이든 방일업 타이밍이든 첫 번째 업그레이드가 되는 타이밍쯤에 골리앗 숫자가 한 한 부대 정도 될 거라서 그 타이밍에 나가서 3 hatchery를 갑자기 막 부순다, 약간 이런 피해를 준다면 거기서부터 뭔가 쉽사리 플레이 나가지는 힘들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업그레이드 되고 딱 한 부대 되는 이 타이밍 때 정말 뜬금없이 진출해가지고 상대의 추가적인 hatchery를 파괴시킬 수 있다면 거기서 게임 갑니다. 그래서 히드라 뽑으면서 대응할 준비를 하는 거고요. 공방 1호까지 기다립니다.
뮤탈리스크는 아직 노업입니다. 정면으로 들어가는 거는 좋은 선택은 아닌 것 같아요. 탱크도 지금 딱 마침 확보가 됐고 siege mode up도 돌아가고 있는 중이라서 지금 탱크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거든요, 저그가. 이걸 빠른 타이밍에 들어가는 게 좋은 판단은 아닐 것 같거든요. 왜냐면 언덕 위에 탱크고 언덕 위에 탱크 두 개고 이게 시즈 모드만 되면은 막아내는 거라. 근데 탱크가 내려올 필요는 전혀 없었는데요. 아, 탱크 살았고 히드라 다 정리되면 완벽한 디펜스가 되는 거죠. 아, 이게 결국 들어가는 판단이 안 좋은 판단이 돼버렸어요. 아이고, 에그도 한번 때렸고 시즈 모드 됐습니다. 이러면 수비하고 있었던 게 너무나 좋은 판단이 돼버린 거죠. 뮤탈리스크가 들어가면서 탱크를 점사해주지 못했고 히드라와 골리앗이 1대1 싸우는 동안 뮤탈리스크가 탱크를 점사해줬다면 탱크 숫자가 없기 때문에 후속 히드라로 분명 압박을 세게 줄 수 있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거 지금 메카닉의 힘이 더 세요. 저그가 던진 모양새가 돼버렸기 때문에 다음 러쉬를 못 막을 것 같거든요. 아, 뭘로 막죠? 순수하게 히드라로 이거를 막아내기가 너무 어려운데, 여기 심지어 트리플에 드론도 안 붙었단 얘기는 여기서 경기 끝낼 생각으로 반타이밍 빠르게 드론 안 찍고 러쉬를 감행한 건데 올라가면 그만이죠. 탱크 숫자 줄여봅니다만, 근데 교전 잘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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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아직 테란이 유리합니다. 그리고 골리앗 한번 잡아먹었기 때문에 뮤탈리스크를 찍을 수 있을까요? 미네랄적인 여력만 좀 된다면은 뮤탈리스크 한 번 정도 더 찍어주는 거 가장 좋을 것 같긴 한데 테란은 나갈 생각이 없죠.
네 번째 hatchery 올라갑니다. 아, 다섯 번째 hatchery가 올라갑니다. 드론 잘 채워주고 있어요. 그래도 여기 이쪽 부분에서 한번 병력을 싹 잘 잡아 먹어줬기 때문에 생각보다 테란이 힘을 크게 발휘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two armory가 올라갑니다. 이제부터는 vulture의 시간이네요. 공방일업 돼 있습니다. 메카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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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비상! 아, 이 타이밍에 vulture 3기 난입이라뇨. 이게 난입이 안 됐어야 되는 vulture였거든요. mutalisk가 찍힌 것도 봤고요. 이게 중요한 거죠. 이 vulture 3개가 난입하면서 드론도 드론인데 아, 이게 다음에는 mutalisk가 찍혔구나라는 걸 알았다는 게 진짜 큰 겁니다. 이거 골리앗 한 번 하는 타임 더 찍을 거란 말이죠. mutalisk는 찍혀 있습니다. 방일업. 하지만 테란의 업그레이드가 조금 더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16. Mutalisk 이거 골리앗 한 사이클 더 돌려서 나와야 되는데 이거 너무 급하게 나오는 거 아닌가요? 너무 급하게 나오는 거 아닌가요? 이거 골리앗 4개는 잡아먹는데? 골리앗이 무적은 아니거든요? 아, 이거 골리앗 한 사이클 더 찍고 나왔었어야 됐는데 이거 이러면은 sOkdO 선수가 여기서는 손해를 좀 봅니다. 탱크를 다 끌어모아서 잡혔었기 때문에 생각보다 테란의 손해가 좀 큰데요. 예. 골리앗 한 부대는 있어야 됩니다. 물론 테란과 저그가 지금 동일한 자원을 먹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테란 입장에서 유리한 건 유지되고 있는데, 그렇다고 이 경기가 계속해서 유리한 게 유지된다라는 보장은 없거든요. 터렛 딱 완성됩니다. 트리플 지역에 mutalisk가 소소하게나마 재미를 보고 빠져주는 모습인데요. 저그가 아직 하이브를 올릴 정도의 여력은 없습니다.
5factory. Factory 숫자가 조금 더 늘어나주면 좋을 것 같긴 하네요. 확인합니다. 아직 hive가 안 올라갔다라는 거, Queen's Nest도 아직 확인이 안 돼 있다라는 건 진짜 큰 거죠. 히드라 공업돼 있습니다. 오, 몰래 멀티. 결국 계속해서 저그와 테란이 같은 자원을 먹기 시작하면 뮤탈리스크 흔들기, 골리앗들이 대응을 해줍니다. Barracks를 파괴시키면서 조금의 빈 공간을 만들어내는데 vulture가 아래쪽으로 난입합니다. 딱 뮤탈리스크가 잡은 SCV 숫자만큼 드론 잡은 것 같아요. Mechanic 2업 준비하면서 발키리도 시켰거든요. 괜찮죠. 스캔으로 한시 멀티도 확인합니다. 방위업 뮤탈. 방위업 뮤탈은 조금 이야기가 다르긴 하거든요. 어느 정도 발키리에 대한 내성이 생기는 거라서 안쪽으로 파고듭니다. 오, 발키리 뾰롱뿅뿅뿅뿅. 아, 그래도 역시 확실히 방위업 되니까 뮤탈스카. 아, 발키리 공업돼 있어요. 아, 이거 발키리 4기 쌓이면은 조금 압박이 좀 오겠는데요? 그리고 여기는 vulture가 불을 끕니다. Hive 올라가고 있는 저그입니다. 여전히 3가스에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hive 병력들을 조금 더 여유롭게 쓰려면 4가스까지 확보를 해줘야 되거든요. 상황이 녹록치는 않습니다. 여전히 테란이 인구수를 꽉꽉 모으고 있는 상황이라 나갑니다. 이거 압박이 좀 거세겠는데요. 발키리 하나를 잡아냅니다. 근데 문제는 이 병력을 뭘로 막죠? 이거 지금 저그 병력이 대화가 안 되는데요?
영러시밖에 답이 없는 듯 싶기는 한데, 발키리, 발키리 비싼 발키리였거든요. 발키리 다 잡힙니다. 이러면 업그레이드를 하는 의미가 없어요. 아, 근데 이거 탱크 골리앗을 어떻게 잡아먹죠? 힘들 것 같은데요. 그럼 파고듭니다. 골리앗들이 뮤탈리스크만 정리해줄 수 있다면 테란의 압승이 완성되는 가운데 골리앗이 다 잡혔기 때문에 이 교전을 저그가 승리합니다. 결국 그 발키리 4기 뽑아놨던 거 다 잡히고 나니까 뮤탈리스크 대응이 안 되네요. 이러면 저그가 한숨은 돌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탱크 좀 잡아먹었고. 아, 근데 벌처가 와있네요. 네, 이멀티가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결국 테란과 저그가 같은 자원이라는 건 변하지 않았어요. 아, 탱크까지 옵니다. 뮤탈리스크가 일로 와야 돼요. 문제는 뮤탈리스크가 일로 오기 전에 해처리가 날아갈 수 있다라는 점이거든요. 해처리 점사 한 번 더 쏘면 터집니다. 정리됩니다. 이러면 견적이 저그에게 좋을 게 없습니다. 다시 한번 더 발키리 찍어줍니다. 어? 아, 12시에 멀티하려고 들어보낸 거였는데! 어? Hi. 근데 얼마 뜯어먹지는 못했어요. 예. 가스만 좀 뜯어먹었지, 그래도 유리한 건 여전히 유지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 발키리 대동해서 나옵니다. 이번엔 발키리 잘 살려야 됩니다. 후방에 있다가 발키리를 써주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거든요. 예, 후방에서 뮤탈리스크 저격하면은 발키리가 제 성능을 발휘할 수 있죠. 지상군의 활용만으로는 메카닉 1업의 메카닉을 대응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Defiler 나왔습니다만 Dark Swarm 시간을 얼마나 벌 수 있을까요? 일단 뮤탈리스크는 1차적으로 싹 정리가 됩니다. 하지만 Dark Swarm이 펼쳐진다 하더라도 직접적인 데미지를 덜 받는 거지 스플래시를 안 받는 건 아니거든요.
인구수 2배 차이. 여기 뮤탈리스크가 때리다가 결국 빠져가지고 여기 다 밀지도 못했고, 무엇보다 이병력 정리도 힘들거든요. defiler가 없어서. 네. 이러면 sOkdO 선수의 이번 승리가 킹펙스 입장에서는 너무나 달콤한 승리가 될 것 같거든요. 아쉬움에 지지칠 수 없는 Zia. 끝까지 최선을 다 해봅니다만 상황이 너무 어렵습니다. 테란도 이제 자원이 다 떨어진 이 시점이라서 변경이 하나하나 중요하긴 한데 저그보다는 부유한 것 같습니다. Dark Swarm 펼쳐봅니다만은 defiler를 점사하면서 defiler 모두 정리! 후속 탱크가 더 많습니다. 인구수 3배까지 벌어졌고 이 경기를 sOkdO 선수가 단단한 운영으로, 실수가 있었습니다만은 단단한 운영으로 경기를 잡았습니다. SB 잘 보시긴 하네요. 이멀티가 타격을 받긴 합니다만은 경기를 뒤집을 수 있을 정도의 피해까지는 안 될 것 같거든요. 후속 수비 병력들이 9시 쪽으로 내려옵니다. 뜨문뜨문 되어있는 이 탱크 배치가 테란의 상황이 얼마나 유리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끝까지 싸워봅니다만은 이 경기를 뒤집을 수 없습니다. GG!